온 맘 다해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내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주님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나 염려하잖아도 애쓸 것 아시니 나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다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 따르오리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주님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비밀이라신 말씀은 출애굽기 제20장 17절의 말씀입니다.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 이 한 시간도 아버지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영광 돌리게 하심을 감사함을 드리옵고, 이 예배 전체가 하늘의 상달이 되고 열납이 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이 시간 되게 하시고, 말씀을 전할 때 대언의 영과 보혜사 진리의 영과 통달의 영으로 함께하사 오직 진리의 생수의 말씀만을 전하게 하시고 권세 있는 새 교훈의 말씀이 되게 하시며 성령께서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마음의 문이 활짝 열리게 하시고 영안과 심안과 지안을 열어주시고 듣는 귀를 열어사 인치듯 교훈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말씀의 능력과 성령의 권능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병을 고쳐주시고 어둠의 모든 세력들이 물러가며 사라지게 하시고 소멸되게 하시며 약했던 믿음과 신앙이 강해지며 막혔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십계명 제 23번째 시간입니다. 십계명 제 23번째 시간, 오늘은 9계명 거짓 증거하지 말라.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로 거짓 증거하지 말라 하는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제 거짓으로 증거하는, 거짓말로 중상모략하는, 특별히 그 이세벨이 그 아합왕의 직인을 찍어가지고 거짓 증인을 내세워서 나봇의 포도원을 찾아라고 나봇을 죽여버린 그 엄청난 죄악, 그런 이세벨의 그 죄악이 바로 하나님의 진노를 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멸망을 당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거짓 증거함으로 사람들을 중상모략하고 괴롭히고 죽이는 자들이 많다. 그러므로 그 모든 자들은 하나님의 진노의 재앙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을 깨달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개인적으로 거짓말하는 것도 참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거지만, 다른 사람을 중상모략하고 죄가 없는 사람을 죽이기 위하여, 고통을 주기 위하여 거짓 증거, 거짓 증인으로 나서는 것은 아주 최악의 악이다, 최악의 거짓말이다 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거짓 증거 중에서 이제 거짓 그 자체가 하나님 앞에 범죄입니다.
최초의 그 거짓말장이가 있어요. 전 인류의 역사 중에 최초의 거짓말장이는 바로 사탄입니다. 마귀입니다. 바로 용입니다. 큰 용, 바로 옛뱀이죠. 아담과 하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으면 네가 정녕 죽으리라. 반드시 죽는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이 뱀이 하와를 유혹할 때 이 선악을 알게 하는 이 나무, 이 열매를 먹으면 네가 정녕 죽지 아니하리라. 안 죽는다라고 완전히 거짓말로 유혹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분명히 죽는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뱀은 반대로 안 죽는다라고 거짓말을 한 거죠. 그래서 하와가 그 유혹에 빠져 먹음으로 말미암아 아담과 하와를 비롯한 온 인류가 바로 사망, 죽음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자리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바로 그것이 바로 뱀의 거짓말장인, 최초의 거짓말장인 그 거짓말을 속은 사기를 당한 바로 인류의 죄값의 보응이다. 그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옛뱀, 그 옛뱀이 바로 마귀요, 용이요, 사탄입니다. 자, 창세기 제2장 17절, 창세기 제2장 17절의 말씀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죠. 근데 창세기 제3장 4절의 말씀 보시면요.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완전 새빨간 거짓말을 함으로 말미암아 하와를 유혹했던 겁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에 의심이 생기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불순종하게 만드는 그런 악한 자들이 있습니다. 그 바로 뱀과 같이 사단의 미혹을 받는 사단에 쓰인 악령에 사로잡힌 자들이 바로 그렇게 거짓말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그 악한 사단의 역사를 분별해서 물리쳐야 되죠. 요한계시록 제12장 9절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제12장 9절의 말씀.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바로 큰 용이 내쫓겼어요. 그 옛뱀이라고도 하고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합니다. 온 천하를 꾀는 자라. 이 마귀가 처음에 에덴 동산에서 하와를 뱀의 형상으로 나와서 바로 유혹을 하고 꾀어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만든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명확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비틀어서 바로 교묘하게 속여서 사기를 치는 것이다. 이 최초의 거짓말장이요, 또한 최초의 살인자다라는 겁니다. 거짓말로 사람을 죽인 자들. 그래서 마귀는 거짓말장이요, 모든 거짓말하는 자의 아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짓말을 하게 되면 그 거짓말하는 그 사람은 그 애비가 마귀라는 것을 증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짓을 버려야 됩니다. 우리는 빛의 자녀들이죠. 빛들의 아버지, 빛의 자녀들은 빛의 열매를 맺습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있습니다. 진실, 정직하죠. 진실하고 거짓이 없는 것을 말합니다. 바로 빛이요. 그냥 어둠의 열매, 어둠의 세력, 바로 마귀와 귀신의 어둠의 악령의 그 자식들은 진실하지 못하고 거짓과 사기와 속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만들고 하나님과 멀리하게 만드는 모든 자들, 그런 모든 자들은 바로 거짓말하는 자들이 바로 거짓의 아비 바로 마귀다. 요한복음 제8장, 요한복음 제8장 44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바로 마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그래서 우리가 거짓말을 하게 되면은 사기치고 속이는 그런 죄악 가운데 있게 되면은 그 아비가 마귀였다는 것을 증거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 구원받기 전에 하나님 앞에 마귀의 자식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다 거짓말을 너무나 많이 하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씻음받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은 이제 거짓을 버리고 속임과 사기와 모든 걸 버리고 진실함으로 나아가야 된다. 근데 순간순간 환경과 여건과 내 육성과 악성과 죄성이 자꾸 시대의 풍조가 바로 거짓말을 하게 만드는 그런 경우가 많죠. 그럴 때마다 우리는 그 모든 악성과 육성과 악한 습관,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고 다시 한번 회개하고 통회 자복하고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검으로 나의 모든 거짓된 것을 죽이는 자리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 죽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속에 사심으로 성령께서 내 속에 계심으로 거짓을 버리고 진실함을 따라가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되는 거죠. 잠언에 보게 되면 정직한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완전한 지혜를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앞에 정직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머리털 하나라도 다 세신 바 되었고 우리 심장과 모든 생각과 마음을 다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는 숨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솔직하고 정직하게 통회 자복하고 회개해야 되고 또한 사람에게도 진실된 삶을 살아야 된다. 그게 바로 크리스찬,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증거라고 볼 수 있다. 거짓 증거하지 말아라. 거짓말을 하게 되면 바로 마귀의 자식이라는 걸 증거한다는 끔찍한 얘기죠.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삶을 바꿔야 됩니다. 입에서 나오는 것은요, 입으로 나오는 욕, 또 입에서 나오는 거짓말, 입에서 나오는 비방, 정죄, 혈기, 그 입에서 나오는 모든 악한 것들은 어디서 나온 거예요? 마음에 쌓인 것이 나옵니다. 마음에 무엇을 쌓아놓았느냐가 입으로 터져 나오는 겁니다. 그 쓰레기통에는 쓰레기가 가득하기 때문에 뚜껑을 열면 쓰레기만 나오는 것이고, 밥그릇은 밥이 나오는 것이고, 내가 무엇을 채워놨냐, 마음에 쌓인 선에서 선이 나오고 마음에 쌓인 악에서 악이 나오게 됩니다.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것이 욕이 나오거나 거짓이 나오거나 혈기가 나오거나 분냄과 노함이 나오는 것은 그 마음에 쌓인 것이 나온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 마음에 무엇을 쌓아놓느냐. 마음이 어디로부터 쌓아놓냐면요, 눈으로부터 쌓아놓는, 눈으로 보고 마음에 쌓는 것이고, 귀로 듣고 마음에 쌓는 것입니다. 내가 눈으로 무엇을 보느냐, 내가 귀로 무엇을 듣느냐가 내 마음에 무엇을 쌓아놓느냐의 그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내가 눈으로 바로 많은 사람이 이제 드라마라든가 그런 모든 TV, 영화 그런 걸 눈으로 계속 보게 되면 그 모든 내용들이 마음과 생각에 쌓이게 되죠. 귀로 듣기를 남을 비방하고 또 여러 가지 그런 말을 듣게 되면은 그게 마음에 쌓이게 됩니다. 그게 어떤 많은 사람들이 그냥 나도 모르게 콧노래를 흥얼흥얼흥얼 거렸는데 그게 나중에 보니까 TV에서 나오는 CM송을 자기도 모르게 흥얼거리고 있고, 어떤 노래의 그 클라이막스 반복되는 그런 부분을 자기도 모르게 흥얼흥얼 거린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냥 귀로 들을 때 자기도 모르게 그 집중해서 들지는 않지만 그냥 흘려들었던 그냥 TV 나오는 CM송이라든가 노래의 그런 내용들이 귀에 딱 들어와서 그게 마음에 쌓여가지고 자기도 모르게 입으로 흥얼흥얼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우리 크리스찬들은 예수님 믿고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입에서 나오는 흥얼거리는 노래가 찬양이 되어야 되고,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이 성경 말씀이 나와야 되고, 어떤 사물이나 어떤 현상이나 어떤 상황과 여건과 어떤 사건이 났을 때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 진리 말씀에 적용하여 생각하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마음에 쌓인 선에서 선을 내고, 마음에 무엇이 쌓이냐에 따라서 입으로 나오는 것이 다 나온다. 자, 마태복음 제12장, 마태복음 제12장 34절에서 37절까지 말씀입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독사는 입에서 독이 나오죠. 그 독으로 사람을 죽이죠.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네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어떤 말을 하든지 간에 그 말한 대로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입으로 어떻게 함부로 욕을 할 수 있겠으며 거짓말 할 수가 있겠습니까? 마태 5장에 보게 되면은 형제에 대하여 라가라 하는 것은 히브리인의 욕설이고, 형제에 대해서 미련한 놈아 라고 하면 지옥불에 들어가리라 하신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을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입의 문을 지켜달라고 시편에 있는 것처럼 나의 입술의 문을 지켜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해야죠. 그래서 말하기를 더디하고 듣기는 속히 하고 노하기를 더디하라. 말을 많이 하면요 실수가 많습니다. 말에 재갈을 물려야 된다는 겁니다. 말을 조심해야 된다. 말 한마디 한마디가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천천히 얘기해야 된다. 그냥 생각나는 대로 그냥 욱 하는 성질에 그냥 툭 내뱉게 되면은 그 말은 주워 담을 수가 없습니다. 주워 담을 수가 없기 때문에 말 조심을 해야 된다. 그리고 말 조심하기 전에 내가 마음과 생각에 쌓아놓는 것이 무엇이냐가 중요합니다. 성경 말씀을 계속 보고 읽고 묵상하고 마음에 항상 말씀을 자꾸 쌓아놔야 돼요. 그리고 또한 찬양을 많이 불러야 됩니다. 찬양을 많이 불러야 돼요. 찬양을 많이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듣고 찬양을 많이 듣고, 그 다음에 은혜로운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나야 됩니다. 성령의 사람들을 만나서 은혜로운 대화를 해야 됩니다. 세상적인 술 취한 사람들, 술꾼들을 만나면 술 취해서 하는 얘기가 뭐겠어요? 예? 세상에 속한 사람들을 만나면 무슨 소리예요? 세상 소리만 잔뜩 하게 되니까, 세상 소리만 자꾸 들으니까 마음에 쌓인 것이 그것만 쌓이는 겁니다. 쇼핑 중독에 쓴 사람들만 얘기하면 쇼핑 얘기만 합니다. 애기 엄마들은 애기 키우는 얘기만 합니다. 그러나 우리 크리스찬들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과 성령 역사를 나눕니다. 은혜를 나누죠. 그런 걸 들어야 됩니다. 그 주변 누구를 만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한 무슨 말을 듣느냐가 중요한 것이고, 우리는 찬양을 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마음에 쌓이는 것이고 그게 입으로 나오게 된다. 만약 거짓말하는 자들이 된다. 거짓말하는 자들은요, 정확하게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 속에 들어간다 그랬어요. 불과 유황으로 타는 불못 속에, 지옥불이죠. 요한계시록 제21장 요한계시록 제21장 <clears throat> 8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아멘. 거짓말하는 자는 바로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 연못이 있는데 그게 바로 물이 있는 게 아니라 불과 유황으로 펄펄 끓는, 화산이 폭발할 때 용암이 펄펄 끓잖아요. 그런 걸 연상하시면 됩니다. 거기에 들어가게 된다는 거죠. 거기에 들어가면 죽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살고서 영원히 그런 고통 속에 있게 됩니다. 그게 바로 둘째 사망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이 사람에게 정한 것인데 죽고 난 후에 심판을 받게 돼가지고 심판 후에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들어가는 게 바로 두 번째 죽는 둘째 사망입니다. 거짓말하는 자. 그럼 어떻게 되느냐? 회개하면 됩니다. 예수님을 믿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께서 나의 죄, 나의 모든 죄 때문에 돌아가셨다는 걸 마음을 잊고 믿음으로 통회 자복하며 회개하여 그리스도의 보혈로 씨 뿌림을 받아 씻음을 받으면 됩니다. 믿어야 됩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낮아져야 됩니다. 말씀을 무장하고 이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하고 청종하는 주님을 모시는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거짓말을 좋아하고 지어낸 자마다 성 밖에 있으리라. 성, 새천성 예루살렘 영원한 천국성인데 그 성 밖에 있게 된다는 거죠. 요한계시록 제22장, 요한계시록 제22장 15절의 말씀입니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마다 다 성 밖에 있으리라. 성 밖에. 거짓말을 좋아해요. 그 다음에 지어내요. 그런 자들은 바로 성 밖에 있게 된다. 천국 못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사람이 또 거짓말하느냐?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겠냐는 거예요. 보는 바 형제를, 눈에 보이는 바 형제를 사랑하지도 않고 맨날 미워하면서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한다고 하겠느냐. 이 거짓말하는 자들아 라고 하는 것이죠. 요한일서 제4장, 요한일서 제4장 20절의 말씀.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없느니라. 눈에 보이는 형제, 가족들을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맨날 미워하면서 어떻게 눈에 보이지 않냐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겠느냐. 이 거짓말하는 자들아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거짓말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멸망시킵니다. 시편 제5편 6절의 말씀입니다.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는요, 거짓말하는 자를 멸망시킵니다. 멸망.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들어가게 하고 성 밖에 있게 되고 영원한 저주와 멸망으로 물리쳐버립니다. 그러므로 나를 돌아보고 주님 앞에 거짓 증거하지 말라 하신 9계명의 말씀을 심각하게 묵상하면서 지나간 모든 죄를 회개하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됩니다. 살 길을 주셨습니다. 휘장을 사이로 지나간 오직 한 길, 새로운 살길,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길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이 바로 나의 죄 때문에 돌아가셨다는 것을 믿는 겁니다. 그게 믿어진다면 회개합니다. 그게 믿어진다고 하면서 회개도 안 하고 돌이키지도 않는다면 거짓말하는 자입니다. 그건 믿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사는 자, 믿음이 있는 자는 회개하여 이제는 주님이 나의 주, 나의 구세주 되시기 때문에 주님, 바로 나의 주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순종하고자 합니다. 내가 악의 종, 마귀의 종, 죄의 종이어서 죄에 순종했던 것처럼 우리는 의의 종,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되어야 되죠. 바꿔줘야 됩니다. 내가 주인 삼았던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 삼아 온 맘 다해 주님을 따르고 주님께 영광 드리며 주님의 명령을 지키는 순종하는 가장 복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셔야 될 것입니다. 거짓 증거하지 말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나간 모든 사람을 청산하고 정직하고 진실된 삶으로 살기를 다짐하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지난날 거짓과 실수로 속임과 사기로 아버지 앞에 진실하지 못했던 지난날의 모든 죄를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주시옵시며 지워주시옵시고 성령의 불로 소멸되게 하시며 성령의 검으로 제거되게 하시고 성결의 영으로 깨끗게 하여 주사 이제는 진실되고 정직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하나님의 뜻에 맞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칭찬하시고 상주실 만한 인정하실 만한 사랑받을 만한 마음과 생각과 말과 행동과 영혼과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